이것도 예쁘죠? 어, 바지 구매하셨는데, 어, 핑크 바지를 구매했다. 뭐 다른 거를 코디를 한번 해봐 달라고 문자가 오니까 제가 입어봤어요. 오늘은 깔맞춤 한번 해봤어요. 깔맞춤으로. 백바지랑 같은 거고요. 지금 오, 육, 칠까지 있어요. 음, 그쵸? 이거는 꼭 주문하세요. 이거는 바지 다 이쁘다 그러더라. 엄마들이 현장에 와서 사 입으신 분들이 다 좋다고 한다고 하는 바지예요. 이렇게 입으시면 되고요. 사이즈는 칠칠까지. 얘는 그냥 스판이에요. 스판.
판.
음, 이렇게 스판이에요.
저 육육, 사장님 육육 입으셨죠?
이렇게. 어, 저는 육육 입었어요.
저도 육육. 음,
자, 육육 입었어요. 아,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. 써니 같은 느낌이야. 그지? 이렇게 입으시면 돼요. 어, 좀 써니 언니 같은 느낌은 나요.
음, 그러니까.
어. 자, 요렇게 입으시면 되고요.
이렇게.
위에 니트가 삼만 이천 원인데요. 컬러가 제가 블랙을 입어봐도 돼. 좀 이따가 화이트 한번 입어봐 줄게요.
스카프 하나 매보세요. 스카프 하나 매보는데, 진짜 스카프 하나가 옷을 다 살려주는 거 아시죠? 그린인데 너무 이쁜 그린이야. 촌스러운 그린이 아니야. 깜짝 놀랐어. 너무 이쁘죠? 이쁘지 않아요? 우리 워커. 워커 딱 신어주니까 어때요? 너무 멋있잖아, 지금. 이렇게.
백바지 입고 왔어요.
백바지. 음.
우리 엄마들이 어제부터 백바지 백바지 한 거 제가 입고 왔거든요.
음.
어, 백바지 입고 왔었는데 어때요?
음.
괜찮죠? 그죠? 저는 백바지. 뒤에 있는 핑크, 그린 세 가지고요. 오, 육, 칠까지 있어요. 킨즈님 이거는 꼭 하세요. 너무 편하고 좋아. 너무 편하고 좋아.
어, 너무 편해.
제가 여기가 칠칠이잖아요. 칠칠이고요. 팔팔까지 된다는 건 이렇게 누구나 다 되죠? 어, 삼백사십오 명이 보고 계시는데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 자, 삼만 이천 원에 드렸어요. 삼만 이천 원에 누가 입어도 다 이게 날씬하게 보이는 핏이에요. 삼만 이천 원, 사만 오천 원. 그럼 얼마야? 삼만 이천 원에 사만 오천 원, 칠만 칠천 원? 자, 칠만 칠천 원이거든요. 칠만 칠천 원인데 예쁘잖아. 한 세트로 이렇게 입으면. 그죠? 자, 이런 칠만 칠천 원에 이렇게 딱 입고 다도 누가 봐도 다 비싸 보이잖아. 싼 느낌이 없잖아. 그죠? 완전 예쁘네.
어우, 명품 같지 않아요? 명품? 어우.
음, 이렇게. 저는 블랙으로 이렇게 해봤거든요. 앞에 한번 가보실래요?
네, 빛이 없어요. 저는 그냥.
음. 안 비치죠?
안 비치죠?
브래지어? 네.
네네.
자. <laughs>